준비됐으면 시작.
일, 삼, 이, 사, 육, 팔, 칠, 구,
네, 시작.
십일, 십삼, 십이, 십오, 십사, 에, 뭐야?
오, 됐어요. 그 다음엔 좋아요.
십육, 십칠, 십팔,
자, 잘하네. 시작.
십사,
음, 음.
십구, 십이, 십칠, 십삼, 십팔. 여긴 또 뭐야? 십오, 이십, 이십, 이십이 배우는 거 아니었네.
아유, 잘하네. 음. 자, 빈칸 쓰기 또 번개처럼 시작.
네. 이, 사, 육, 십, 십이, 십사, 십육, 이십,
우와, 너무 잘했어요. 시작.
사, 구, 십이, 십오, 십삼, 팔, 십칠, 십구, 십,
시작. 음,
이십, 삼, 칠, 십, 십이, 십사, 십칠, 십구, 이십.
음. 어유, 잘하네. 음.
여기도예요?
네.
십오, 이십, 이십일!
음. 그러면 백구 다음에는 뭘 것 같아요?
일일일,
백구 다음에.
백십일,
백구 다음엔 십이니까 백십 써야지. 써봐요.
아,
백십, 십.
백, 영인가? 영, 일, 일?
공책에 맨날 쓰는데 못 쓰면 어떡해. 이렇게 써야지.
아, 아.
백십.